왜 이렇게 새처럼 해? 형아 타고. 안 무서워? 응? 괜찮아? 여기서 하이파이브 해? 뭔데? <laughs> 아이스크림 이거 한번 뜯어줘야 되나? <laughs> 뜯어주세요.
네, 주세요.
아, 귀엽다.
내 머리통이 없어졌어요.
스마일이 머리통이 없어졌어?
네, 제발 찾아주세요. 내가 없어졌어.
너 스마일이 어디 갔냐? 스마일이 뒤집어졌다. 맛있어? 내려와봐. 어. 내려와세요. <laughs> 또 내려와. 한 놈, 한, 한 놈. 한 놈이 안 내려와. 아, 아, 야, 야. 왜 혼자서 하는 거야? <laughs> 형아 어딨어, 형아? 사각 링에서 하는 거야? 어머, 쟤네 뭐해? 자, 자, 권투는 <laughs> 둥이들 뭐야? 형아는 아주 그냥. 이게 뭔 일인가요? 수염에서. 아이고, 조심, 조심. 야, 이거, 이거 어떻게 하냐. 난장판이네, 난장판. 난장판이야. 형아만 혼자 다 하고 있다. 형아 살려.
걔네 어떻게 뭐 또 일방적인데 일방적. 그만해야겠다. 야, 열심히 한다. 열심히 친다. 둥이들. 아이고, 같이 해야 되겠다. 어, 너희들 이거 다 갖고 가면 안 될 것 같은데. 동생도 하고 있는데. 야, 모바일 기차. 요거래, 요거. 기차 기다리고. 기차 잘 타? 응?
제발, 제발, 제발.
리우야, 리우야. 어디 갔어? 안녕, 잘 갔다 와. 동생한테 망고해. 어디 갔어? 받아, 받아. 다, 니네 보물 찾았다. 야, 야, 보여주세요. 인증, 인증. 양말. 이거 말고 다른 걸 할 거야? 상품 받아서 어때? 좋아? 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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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잘하네. 야, 트램블린도 있어요. 저 어디? 어, 어, 어. 리우, 리우 표정 봐.
너무 힘들었나봐. 어야, 너무 너무 편한 거 아니야? 살살. 쟤도 왜 이래? 내가 없이 벌써 다 순삭했어. 니네 멋있다. 뭐야? 다 먹었어.
나 조금밖에 못 먹었는데. 나 얼음에다 물 먹어야 돼.
러블리해. 이게 모르다.
이제 너네들이 다 와. 응.
영상은 이걸로 나갈 거예요. <laughs> 웃으면서 하지 말고. 야, 니네 오늘 많이 싸운다. 이거 정확하게 들어간다. <laughs> 자, 까불이어서. 어?
제가 제가.